영상이 다소 지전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지전 조심. 안녕하세요, 또상또입니다.
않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45프레임 패치하고 참 할 말이 많습니다. 그래서 좀 주절주절 이야기가 길어지다 보니까 제가 통합본도 아닌데 이렇게 10분짜리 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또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제가 45프레임 패치 전후 상제 및 경험치를 한번 비교해보고 그 뒤에는 조금 개인적으로 이번 패치 이후에 이런 내용들이 있었는데 이렇게 좀 갔으면 좋겠다, 이런 정보가 있으니까 같이 좀 즐겼으면 좋겠다 하는 내용들이 있어서 한번 내용을 정리해 봤습니다.
할 수 있어요.
지금 도사허를 잡고 있죠. 도사허를 이렇게 계속 영상이 도사허 영상이 나갈 겁니다. 요거는 왜 그러냐면 도사허가 안 된다, 약 팔지 마라, 이런 걸 약간 부캐로 귓말을 하신 분들이 계셨었어요. 제가 요거 포만감이 다 깔 때까지 뭐 따로 살리거나 하는 거 없이 계속 진행된 영상이니까 한번 보시고, 아, 얘가 요 정도 되니까 도사허 사냥터 된다, 뭐 그렇게 말했구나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특별하게 하는 거 없고요.
침착하게
여기 10분 동안 돌아가니까 그 의심하셨던 분, 저한테 귓말 하셨던 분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건달바부터 한번 비교해보면 건달바에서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이상한 뱀 같은 거 잘 나오지 않습니까? 막 퇴각도 안 합니다. 뭐 3인 파티인데 한 명은 퇴각하고 한 명은 퇴각 안 하고 뭐 그런 모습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 AK에서 패치해주겠지만 지금 당장에는 사냥 피로도가 굉장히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몬스터 스킬 시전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죠.
않을 겁니다.
얼어버리기 쉽습니다. 디버프 하기 전에 정화를 돌려가지고 얼어버리는 판수를 줄이는 게 중요해진 것 같습니다.
즐겁게 살자고요.
그리고 상제는 약 800만원 정도 감소한 7,070만원이 나왔습니다. 아, 요거는 제가 새벽에 측정했었죠. 제가 퇴근하고 새벽 한두 시 이때 돌려가지고 상제가 좀 잘 나왔었는데 제가 지금 사냥 측정한 건 주말 오후입니다. 사람들 많을 때 측정해가지고 클릭 경쟁도 많고 좀 안 붙어주고 이러다 보니까 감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할 수 있어요. 즐겁게
영수실입니다. 영수실은 제가 이번에 가서 <laughs> 또 깜짝 놀랐습니다. 12월 상제 측정할 때 새벽 타임이지만 두세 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거 뭐 주말에 오후 몹이라고는 하지만 오후에 뭐 클릭이 안 됩니다. 클릭 경쟁이 굉장히 심했고 조금 귓말이나 댓글로 아쉬운 소리 했던 분들이 계셨죠.
물러서지 않을 겁니다.
죄송합니다. 하지만 저는 시청자 수가 얼마 안 나오기 때문에 저 때문은 아닐 겁니다. 상제는 2200만원이 감소한 5500이 나왔습니다.
이건 비참의 경험치가 어느 정도 좀 비슷하게는 나와줬는데 조금 상제 운이 좋지 않았다, 뭐 그렇게 보입니다. 네, 한 6천까지는 그래도 나오지 싶어요. 제가 다시 이제 측정하고 이제 기록 횟수가 많아지면 6천 한 중간까지는 안 가도 6천 초반까지는 나올 것 같습니다.
물러서지 않을 겁니다. 물러서지 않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도사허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면 도사허가 잘 잡힙니다. 뭐 멀리서 오는 친구들 얘네들은 뭉쳐줍니다. 오히려 좋습니다. 이래 올 때 뭉쳐주기 때문에 반반자사는 더 좋습니다. 넓은 맵이 과거에는 안 좋았지만 지각몹이 없는 현 시점에는 더 장점으로 여겨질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도사허는 클릭 경쟁이 맹심합니다.
우린 할 수 있어요.
클릭 경쟁 심한 곳을 선호하지 않는 분들이 계실 텐데, 도사허는 근데 경험치도 좋고 상제도 준수해가지고 클릭 경쟁이 있어도 상제 경험치 다 괜찮은 곳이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추천드린 사냥터입니다. 꼭 한번 와가지고 그 맛을 보시면은 또 요 정도 불편함, 괜찮을 수도 있겠는데 뭐 이렇게 생각이 바뀔 수도 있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물러서지 않을 겁니다. 물러서지 않을 겁니다.
지금 보면은 다클 하시는 분들도 많고 개인적으로 1클라로 사냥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만큼 매력이 있기 때문에 서로 경쟁하면서 있는 그런 사냥터가 아닐까 싶습니다.
얼마든지 불러봐.
근데 여기 허들이 좀 높아요. 지금 오시려면 군다리도 기본 세팅이 돼야 되고, 그리고 주몽도 무기에 뇌사신, 탐의 기운, 삼바투 3천권 변증장 요 정도 세팅이 나와야 그래도 효율적인 사냥이 나옵니다.
우린 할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후에 이제 좀 새로운 사냥터들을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 제가 아직 상제 측정까지는 안 해봤어요. 그냥 이제 한번 가가지고 슥 발만 한번 담궈보고 사냥이 되나 안 되나 요 정도까지만 확인한 사냥터들입니다. 그런 사냥터들 제가 다음 주에는 이제 상제 측정까지 해가지고 영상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오늘은 한번 우리가 요런 거 요런 곳 어떨까?
침착하게 가보죠.
상제 좀 괜찮을 것 같은데 하는 사냥터들을 제가 한번 목록들을 이렇게 이미지 몇 개 올려드리고 나눠볼까 합니다. 영수실 피난처 필요하잖아요. 우리 한번 그냥 보시면서 요거 한번 가봤다, 내가 한번 패치하고 가봤는데 요런데 괜찮더라, 상제 좀 괜찮더라 하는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 또 요런데 허들 요 컷 요 정도 되니까 사냥 좀 무난하더라, 여기 내 사냥 해봤는데 요 정도 나왔는데 내 스펙은 요 정도다, 이렇게 댓글 해가지고 좀 같이 먹고 삽시다 여러분.
우린 할 수 있어요. 즐겁게 살자고요.
네, 그래주시고, 영상 말미에는 제가 각성 증장부 맛보기 영상 준비했습니다. 제가 아직 컨트롤 이런 걸 잘 못하거든요. 제가 뭐 원클라 사냥을 잘 안 하다 보니까 뭐 군신까지는 땄는데 이거는 뭐 제가 스펙이 워낙 오버 스펙이다 보니까 땄던 거고, 원클 사냥을 거의 안 해서 제가 테스트하는데 각성 증장부 사냥하는데 조금 이상해요. 내일 영상이 좀 이상하게 올라올 텐데 그거 좀 좋게 봐주시고, 제가 그래도 맛보기 영상은 나름 잘 나온 것 같아 가지고 그냥 그렇게 남겼습니다. 내일은 각성 증장부로 건달바, 영수실, 도사허 뭐 요렇게 하고, 네, 포만감이 모두 소모가 됐죠. 네, 도사허 잘 잡는 거 맞습니다. <laughs> 뭐 나쁜 의도로 그렇게 뭐 표현을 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 잘 된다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 가지고 이렇게 준비해 봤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각성 증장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걱정은 안 해도 돼.
템을 요래 다 벗겨 가지고
더 이상의 망설임은 없습니다.
투구를 안 뺐는데, 잠깐만,
균형을 지키는 것이 저의 사명입니다. 더 이상의 망설임은 없습니다.
내 걱정은 안 해도 돼.
전력을 다한 제 솜씨를 보여드립니다.
투구를 빼고
균형을 지키는 것이
바투 끼우고
카리나가 또 말썽이군요.
저의 사명입니다.
올렸습니다. 군다리 대신 넣어 볼 겁니다.
침착하게 가보죠.
제가 다른 캐릭터들 스펙이 괜찮아 가지고 굳이 여기 군다리가 없어도 잠대는 크게 지장이 없을 겁니다.
침착하게 가보죠. 즐겁게 살자고요.
지금 보시면 증장이 시야가 안 돼가지고 평타를 안 쳐요. 평타를 치면 각성 증장부가 나와가지고 도와줄 텐데 지금 증장이 가만히 있죠.
침착하게 가보죠.
제가 뭐 이렇게 사냥한 동안 딴 이야기를 하자면 각성 증장부 사냥을 할 거면 주몽을 빼야 됩니다.
침착하게 가보죠.
주몽들을 3마리를 빼가지고 각성 증장을 3마리를 넣고 하시면 빨리 잡을 건데 지금 이래가지고는 각성 증장부 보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차라리 도사 여 같으면 광역 스킬이 있어가지고 피해를 입어도 증장부가 발동이 되거든요.
침착하게 가보죠. 물러서지 않을 겁니다.
그런 점을 이용해가지고 사냥을 할 수 있을 텐데 도사 허에서는 주몽이 빨리 나가가지고 다 녹여버리니까 증장부가 나와도 뭐 손쓸 일이 없습니다.
기분이 좋아 보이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증장이 지금 이렇게 코앞에 있는데도 이제 나가가지고 뭐 좀 할락하면 다 잡고 몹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사 허까지는 주몽으로 잡고 개인적으로 허 이상 뭐 여급이나 아니면 본진 타격이 오는 그런 필드에서 사용하는 게 적절하지 않나 싶습니다. 사냥터 이야기는 해보지도 못했는데 10분이 지나가가지고 각성 증장부 맛보기 영상까지만 하고 내일 각성 증장부 영상이랑 패치 이야기 좀 진득하게 해볼까 합니다. 각성 증장부 보려면 파티 탈퇴해야겠죠. 원클로 해가지고 맛보기 영상 한번 보여드리고 내일 한번 좀 맛있는 도사허 말고 다른 사냥터 영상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쪽에는 주몽이 가고 한쪽에는 이제 증장부가 발동이 되겠죠. 증장부가 발동이 되면 이제 데미지 감소 효과가 있습니다. 증장은. 그렇기 때문에 각성 증장은 몸빵이 좋아지죠. 이렇게 원클라로 도사허를 잡는 모습입니다. 지금 마지막에 이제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가고 있는데 마무리는 주몽이 도와줬고요. 이렇게 도사허를 원클라로 잡아버렸습니다. 이렇게 각성 증장부 맛보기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